근로시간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서 근로계약에 따라 실제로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즉, 당사자 사이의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 등을 어떻게 정했는지와 관계없이 실제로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 있었는지 여부에 따라 객관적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외 대기시간이나 교육, 행사, 휴게시간 등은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 각 상황별로 근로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근로자가 근무시간 중 실제 작업을 하지 않고 다음 작업을 위해 기다리는 대기시간이나 휴식, 수면시간 등의 경우 근로시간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때 근로자에게 자유로운 이용이 보장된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사용자의 지휘, 감독하에 놓여있는 시간이라면 당연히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근로자가 운전면허증 소지자에 대한 소양교육과 같은 법적 이행교육 등 회사와는 관계없는 교육을 받거나 근무시간 외 또는 휴일에 회사에서 근로자에게 의무사항이 아닌 권고사항으로 시행하는 개인 교양교육, 국가홍보사항 교육 등을 받는 경우 이는 근로시간으로 볼 수 없습니다. 다만 법령이나 단체 협약 및 취업규칙 또는 관행에 따라 이러한 교육시간에 대해 임금을 지급해왔다면 해당 시간을 유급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근로시간 중에 작업안전, 작업 능률 등 생산성 향상, 즉 업무와 관련하여 실시하는 직무교육과 근로시간 종료 후 또는 휴일에 근로자를 의무적으로 참석하게 하여 실시하는 교육의 경우에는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즉, 교육이 사용자의 지시에 의해 이루어지고 근로자가 그러한 지시를 거부할 수 없는 경우 그 시간은 근로시간에 해당합니다. 야유회 워크숍 등 회사의 행사가 소정 근로시간 중에 행해지는 경우 근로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정 근로시간 외 또는 휴일에 실시된다 하더라도 그 참석이 의무화되어 있는 경우라면 이 또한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근로기준법에 따라 근로시간이 네 시간인 경우 삼십 분 이상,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부여해야 하는데요. 이처럼 휴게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으며 그 시간에 대해서는 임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근로자가 휴게시간을 자유로이 이용할 수 없거나 업무 수행 또는 업무에 부수되는 근로 제공이 이루어진다면 이는 휴게시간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근로시간에는 법정 근로시간, 소정 근로시간, 연장 근로시간, 휴일 근로시간, 야간 근로시간 등 다양한 개념이 존재하는데요. 근로시간 유형별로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법정 근로시간이란 법률에 의해 일 단위 및 주 단위로 제한되는 기준 근로시간을 말하는 것으로 현행 근로기준법은 성인 근로자를 기준으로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일일의 근로시간을 여덟 시간, 일 주간의 근로시간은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 연소근로자의 경우에는 일일의 근로시간을 일곱 시간으로 제한하여 일주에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여 근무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잠함, 잠수작업 등의 유해위험 작업 종사자의 경우 일일 여섯 시간, 일주 삼십사 시간을 초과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주에 대한 개념과 관련하여 개정된 근로기준법에서는 휴일을 포함한 칠 일이라고 정하고 있으며 시행일은 회사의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 달리 정하고 있습니다. 소정 근로시간이란 법정 근로시간 범위 내에서 근로자와 사용자 간의 근로하기로 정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실제 근로시간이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실제 근로시간 전체가 소정 근로시간이 될 수 없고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는 나머지 근로시간은 연장근로에 해당하는데요. 예를 들어 일일 열 시간씩 오 일을 근무하는 사업장의 경우 일일 소정 근로시간은 법정 근로시간 범위 내인 여덟 시간까지가 되며 나머지 두 시간은 연장 근로시간으로 구분합니다. 근로기준법 및 동법 시행령은 사용자로 하여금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일을 개근한 근로자에 대해 일 주에 평균 일 회 이상의 유급휴일을 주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 주 동안 또는 사 주 미만으로 근로하는 경우에는 그 기간을 평균하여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유급 주휴일을 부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휴시간과 관련하여 행정해석은 정상 근로일의 소정 근로시간을 유급으로 산정하면 된다고 해석하고 있으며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는 통상 근로자의 소정 근로시간에 비례하여 휴일을 부여하면 됩니다. 연장 근로시간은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법정 근로시간, 즉 일일 여덟 시간 또는 일주 사십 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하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러한 연장 근로는 일반적으로 당사자 간의 합의하에 일주 열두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한편 출산 후 일 년이 경과되지 않은 여성 근로자의 경우 일일 두 시간, 일주 여섯 시간, 일 년 백오십 시간 한도 내에서 연장 근로가 가능하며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연소자의 경우에는 일일 한 시간, 일주 다섯 시간 내에서 연장 근로가 가능합니다. 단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의 경우에는 연장 근로를 시킬 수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사용자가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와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서 법에서 정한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시킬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태가 급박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을 시간이 없는 경우에는 사후에 지체 없이 승인을 받으면 됩니다. 단 근로시간 연장의 인가 또는 승인은 해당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자연재해와 재난관리법에 따른 재난 또는 이에 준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이를 수습하기 위한 연장근로를 피할 수 없는 경우에 한정됩니다. 한편 근로시간의 연장이 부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사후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하여금 연장시간에 상당하는 휴게시간이나 휴일을 줄 것을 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장근로에 대한 임금은 어떻게 산정할까요? 사용자는 연장근로에 대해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하는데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에 따라 가산임금을 지급하는 것에 갈음하여 휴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개정에 따라 단시간 근로자가 법정 근로시간 내에서 소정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한 경우에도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합니다. 휴일 근로시간은 주 휴일이나 근로자의 날과 같은 법정 휴일뿐만 아니라 단체 협약이나 취업 규칙에서 정하고 있는 약정 휴일에 근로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때 십팔 세 이상의 여성을 휴일에 근로시키려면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의 연소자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휴일 근로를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십팔 세 미만자의 동의가 있거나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여성의 동의가 있는 경우 또는 임신 중의 여성이 명시적으로 청구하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휴일 근로가 가능합니다. 휴일 근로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하는데요. 그러나 단체협약 등으로 규정하거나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 통상의 근로일과 휴일을 대체하는 경우 원래의 휴일은 통상의 근로일이 되고 그날의 근로는 휴일 근로가 아닌 통상 근로가 되므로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야간 근로시간은 오후 열 시부터 익일 오전 여섯 시까지의 시간을 말합니다. 야간 근로의 경우에도 휴일 근로와 마찬가지로 십팔 세 이상의 여성을 야간 근로시키고자 하는 경우에는 해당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 연소자의 경우 야간 근로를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지만 휴일 근로와 마찬가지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야간 근로를 시킬 수 있습니다.
야간 근로는 근로자의 정상적인 생활 습관을 해치고 심신의 피로를 가중시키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서는 소정 근로시간 이내의 야간 근로라 하더라도 가산임금을 지급하도록 정하고 있는데요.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하며 가산임금 지급 사유가 중복된 경우에는 각각 가산하여 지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장근로를 계속하여 오후 열 시를 넘길 경우 이는 연장근로 및 야간근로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산임금을 중복하여 백 퍼센트를 지급해야 합니다. 살펴본 것과 같이 근로기준법에서는 여성 근로자, 임산부, 십팔 세 미만의 연소근로자, 유해 위험작업 근로자의 경우 법정 근로시간, 연장 근로시간, 야간 및 휴일 근로시간에 있어 통상 근로자와 달리 제한을 두고 있는데요. 근로자 유형별로 근로시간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마트에 취업한 은정씨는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시각에 맞춰 오전 열 시 정각에 마트로 출근했습니다. 그런데 마트 점장이 은정씨를 불러 오픈 이십 분 전에는 출근해서 준비를 해야 열 시에 매장을 정상적으로 오픈할 수 있으니 앞으로 조금 더 일찍 출근하라고 일렀습니다. 그러자 은정씨는 출퇴근 전에 유니폼 갈아입는 시간까지 근로시간에 포함시켜 추가 급여를 지급해 줄 것을 건의했는데요. 출퇴근 전 유니폼 환복 시간까지 근로시간으로 볼 수 있을까요?
정해진 유니폼을 입고 고객을 상대하는 리테일 업계에서 출퇴근 전후 유니폼을 갈아입는 시간이 근로시간인지 여부에 대해서 문제를 자주 제기합니다. 유니폼 착용이 근로계약상 의무를 이행하기 위한 단순한 준비행위에 속하는 경우에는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지만, 작업 개시에 필수 불가결한 업무 관련 행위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근로시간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인데요. 즉, 유니폼 착용이 사업장 내에서 관행 내지 의무화되어 있고 사용자가 자신의 부담으로 유니폼을 구입해 근로자들에게 지급하여 유니폼을 착용하지 않으면 복무규율 위반 등으로 징계 조치를 받는 등 유니폼 착용이 근로제공에 필수적인 경우에는 유니폼을 갈아입는 시간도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